조선 때, 단군 조선 때. 이게 단군 조선 때가 그래. 단군 조선 때 어떻게 되냐? 그렇게 저기 부족장들 딸이 와. 그러면 얘가 나중에 또 부족장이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 12살에서 3살에서 유학을 들어와. 무상으로 해. 그리고 15살에서 17살 사이에 어떻게 되냐? 졸업을 하고 자기네 나라 본국으로 가. 아, 자기네 부족으로 가. 그럼 얘가 나중에 어떻게 부족장 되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나중에 본국으로 보낼 때 그냥 보내냐? 아니야. 큰 선물을 보따리 하나 안겨줘. 그게 뭐냐? 애기 선물을 하나. 단에 그 적통 씨가 있어. 그럼 어때? 얘네들 줄 때는 그 왕자들 아무나 저기 안 해. 안 해. 그래서 나중에 자기 이제 졸업할 때 본국으로 갈 때 어떻게 되냐? 임신을 시켜가지고 임신이 되면 그때 가. 배가 부르기 전에 도착을 해야 돼.
사장님 담배 없다?
그죠? 자기 본국에 도착을 해야 돼. 배가 부르기 전에. 그럼 임신이 어떻게 확인이 되면 바로 가. 배가 부르기 전에. 그러면 자기 그 본국에 가서 애를 낳아. 그 당시에 그랬어. 그럼 나중에 그 애가 태어나면 우리 조국이 어디야? 조상의 나라가 어디야? 단군조선이야. 여기에 지금 이게 제후국의 원리야. 이게 중국 같은 게 다 대부분 제후국이야. 이게 단군 조선이 제후국이야, 대부분.
나가시는 문에 비밀번호 보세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증산도에서 황국이라고 그래. 근데 같은 국가가 아니야. 국가가 아니라 그 황국이야. 씨를 퍼뜨려가지고 다 가져가, 그게. 그럼 나중에 단군의 씨가 다음 부족장 자리를 갖다가 어떻게 올라가. 딸을 낳아. 걔가 원체 똑똑해, 단군의 씨. 그러면 단군 조선 왕실에서는 어떻게 되냐?
네, 주말에
왕자들이 겁나. 왕자들이 겁나. 그러면 얘네들한테 씨를 줄 때는 아무 씨를 안 줘. 최고 상위급 씨를 줘. 이게 그 황소 그 저기 시소 알지? 황소 시소. <laughs> 우리가 저기 소고기 먹잖아, 한우. 그죠? 그러면 암컷들이 어떻게 되냐? 수소 저기 시소 한 마리에서 그 뽑아낸 씨로 해가지고 다 임신을 시켜.
안녕하세요. 혹시 출발하셨어요?
이 원리야. 그럼 나중에 부족장 딸들이 와서 유학을 하고 갈 때쯤 어떠냐? 임신을 시켜줘. 그럼 어떻게 되냐?
아니, 잘 됐네요. 혹시 오후에 오실 거예요?
이게 보면 왕자 중에서 제일 잘난 애가 있어. 잘난 애가. 왕자 중에서 봐도 아씨 이게 막 저기 머리가 똑똑하고 몸도 좋아.
저기 뭐지?
딱 봐도 우월한 유전자 애들이 있어, 왕자 중에서.
그 큰
왕자지원. 보통 이렇게 늙으면 그걸 아시게 늙으면 애가 태어나면 영 애늙은이가 태어나 시원찮은 걸 알아.
네네, 네네, 원형 사마귀.
그럼 어떻게 되냐? 보통 한 저기 20살 이전에 왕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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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거 추가했어야 되는데.
보통 17살에서 20살 사이에 왕자들이 있어요. 왕자들이 겁나. 그 중에서 최고의 유전자 애가 있어. 머리가 똑똑하고 막 이가 저기 막 저기 활도 잘 쏘고 막 끝내주는 애들이 있어. 막 항우 같은 애들이 있어. 항우 같은 그 멋진 애들이 있어요. 끝내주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이 하나씩 있어. 있기 마련이야. 그럼 그런 애들을 갖다가 어떻게 되냐? 씨를 갖다가 부족장 애들한테 줘. 부족장 딸들한테. 그럼 어떠냐? 그럼 걔네들한테 이렇게 명령을 내려. 단군조선 왕이. 너는 이제부터 어떻게 돼요? 저기 부족장들 딸들 그 이제 졸업할 때 그 졸업 선물로 씨를 주거라 하고 어떻게. <laughs>
출발했어야 되는데 출발 안 했고 어제 분리돼가지고 추가 주문을 했어.
이게 나중에 이게 이제 백제 때 이게 삼천궁녀가 이거야. 이게 그대로 전수가 된 게 백제에서 이게 삼천궁녀야 원래.
다행히. 다행히 큰일 날 뻔했다. 내일까지는 서야 되는데 혹시 모르잖아. 어, 그니까. 큰일 날 뻔했네. 또 이렇게 사마귀 딱 없으면 또 쏟아지게 들어온다.
그러니까 나중에 저기 그것 때문에 중국에서 어떻게 하냐, 전쟁이 많이 일어나. 내가 단에 어떻게 적통혈자라고. 아니 단에 적통혈자는 우리 한반도잖아요.
그래서 갈 때가 주문을 넣었어가지고 어기 받아서 이제 어제 온 거.
그때 단군 조선이 망했어. <laughs> 그래서 망했어.
나 어제 분명 주문 다 넣었거든.
예전에 단군 조선에 있을 때는 저기서 전쟁이 일어나자 그러면 어어어 해가지고 보내.
어.
그러면 단군 조선에서 제후국끼리 막 싸워. 중국 쪽에서 특히. 중국 쪽에서 제후국끼리 막 싸워. 근데 다 여기 어떻게 조상이 누구야? 단군 조선이야. 그러면 단군 조선에서 딱 보내. 왕자를 보내. 왕자를 보내. 그럼 어떠냐? 여기서 이제 전쟁을 갖다가 이렇게 화해를 시켜. 화해를 시켜. 그때는 단군 조선이 있을 때는 중국에서 전쟁이 많이 안 일어나.
할게요.
근데 언제 전쟁이 많이 일어나냐? 단군 조선이 망하면서 <laughs> 전쟁이 많이. 중재해줄 그 대상이 없어지는 거야.
아니면 오늘 올려놔, 낮에?
그러니까 아까.